오늘도 그거 한다며, 리썰 한다며. 아 근데 뭐 모드 나온 거 있나? 우리 다 했는데 할 수 있는 거?
다 찾긴 찾았거든? 그 모드가 인원 추가하는 거 삼십이 명까지 된다던데 즉흥에서 좀 불러가지고 <laughs> 단체로 몰려가기.
아이씨, 야 그건 어떻게 모을 건데. 야 이거 무슨 서른두 명이 무슨 <laughs> 씨. 아닌가? 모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인원 체크를 위해서 앉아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부터 시작!
하나, 둘, 앉으세요.
아야, 칠십 빼고 해! <laughs> 앉아봐, 칠십 빼고 앉아!
여덟,
열넷 번호 끝! 그러면 서른 명이죠. 저희가 지금 서른 분과 다 함께 리썰 컴퍼니를 하게 되었는데, 예, 아쉽게도 도라리님은 모두 충돌로 인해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안타깝지만 도라리님은 여기서 안녕! 자, 그러면 저희들끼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버 땡겨주세요!
저희 이거
잠깐만, 너무 많아. 기다려야 돼요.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어.
네, 저희가 삼십 명을 기다리느라고 느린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튕겼대요.
로빈님 튕겼다고요? 그러면 로빈님은 저희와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출발, 출발,
이래 선수. 어? 씨발 내가 누른 거 아님 나 튕겼었음. 씨발 내가 누른 거 아님 나 튕겼었음. 씨발 내가 누른 거 아님 나 튕겼었음. 씨발 내가 누른 거 아님 나 튕겼었음.
류으미, 류으미님.
예.
앞으로 나오세요. 지, 진짜 넌 뒤져야겠다.
아, 나 씨발 튕겼었다니까. 나 블루스크린 탔다고 왔어. 아니 여러분들 제가 안 했습니다. 예, 일단 발진 누르겠습니다. 자, 삼등놈들 먼저 들어가. 삼등놈들 먼저 들어가. 아니 사람 치지 말고 몬스터 때리라고. 내가 길 어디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뭐야 대가리. 어 그만해. 나가 이거 어디냐고. 야 나가야 된다고.
저희가 드디어 이백오십 원을 모았어요.
와! 사람 진짜 존나 많네.
아!
펜타킬.
<laughs> 야, 야, 진짜 불타났잖아.
이거 이거 오밖에 안 할걸요? 왜
여러분들 미리 연습할게요. 쫓겨나면서 오늘도 불쌍한 내 인생 외치시면서 가시면 돼요, 다같이. 내 피.
이거 이거 뭐예요?
오늘도 불쌍한 내 인생!